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국가 공인 영양사이며 macrobiotic cooking instructor인 이와사키 유카라고 합니다. 이천이 년 결혼을 계기로 한국에 왔습니다. 원래 몸을 약했는데 갑자기 심해진 아토피 때문에 macrobiotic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천팔 년 네이버 요리사의 요리 십의 요리사에 선정되어서 한국에서 macrobiotic을 알릴 기회를 얻었습니다. 올해가 되어서 에스비에스 드라마 스타일에서 macrobiotic 자문을 맡은 것으로 더욱더 많은 분에게 macrobiotic을 알릴 기회를 얻었습니다. 지금은 자격증을 가지고 블로그 그리고 쿠킹 클래스를 통해서 macrobiotic 효과와 매력을 전해드리고자 활동하고 있습니다. macrobiotic이 여러분의 건강 행복에 큰 도움이 될 거라 믿고 있습니다. macrobiotic은 위대하다, 크다라는 마크로라는 말을 하고 바이오, 생명라는 의미하고 그리고 방법 기술을 그 표현하는 tic, 그 말을 합쳐서 만든 말입니다. 말하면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원래 사람은 자연 속에서 자연 흐름에 따라 자연과 같이 살아가는 것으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 수가 있었습니다. macrobiotic은 사 대 원칙인 신토불이, 일물 존재, 자연생활, 음양조화 그 네 가지 방법을 살려서 그 방법을 배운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일물 존재라는 말은 음식을 통째 다 먹자라는 말이거든요. 야채를 말하면 껍질부터 뿌리까지 채소 다 먹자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통째로 먹는 것으로 생명력을 얻을 수가 있고 자연 에너지를 얻을 수가 있는 건데요. 자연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것으로 사람 몸은 건강하게 되고 마음은 여유를 가지고 또 마음은 건강하게 되면 자연 보호까지 생각하게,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macrobiotic은 단순하게 자기 자신 건강을 생각하는 거 아니라 자연 보호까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식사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macrobiotic 요리법으로서 시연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두부 요구르트로, 요구르트를 만들겠습니다. 소포제나 유화제가 들어가지 않은 그 두부를 선택해 주시고요. 한 모 넣겠습니다. macrobiotic에서는 설탕 안 쓰거든요. 설탕 대신 곡물 원료인 조청을 쓰겠습니다. 두부 그리고 조청은 약간 음성 강하는 식재료라서 양성 기운 강하는 소금으로 음양 조화를 이루어지게 하겠습니다.
거기에 두부가 가진 냄새를 그 없애지도록 레몬즙 넣고 또 요구르트 발효시킨 맛을 내기 위해 레몬즙 넣겠습니다. 두부에는 칼슘가 많아가지고 우유 그리고 동물성 식품에서 칼슘 섭취 않아도 칼슘 섭취도 잘 되는 음식이거든요. 이렇게 크림 상태가 될, 될 때까지 블렌더로 갈라주시고요. 거기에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블루베리 잼을 얹어서 두부 요구르트가 완성입니다.